그럼 오늘 OI 세션의 첫 번째 무대를 만나봐야겠죠. 이번 세션은요, 전략적 투자와 시너지에 대한 GS리테일의 생각을 주제로 정사은 GS리테일 CVC팀 팀장님께서 참여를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무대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GS 리테일에서 스타트업 투자를 담당하고 있는 정사은이라고 합니다. 저희 GS 리테일은 좋은 상품을 sourcing해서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온라인 채널, 온라인 commerce 채널, 그리고 TV 홈쇼핑 채널, 그리고 오프라인 점포 그 채널까지 다 활용해서 저희 고객들한테 전달을 함으로써 가치를 창출하는 그런 것을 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업을 더 잘하기 위해서, 즉 고객분들께 더 다양하고 더 높은 가치를 제공하기 위해서 저희는 그동안 많은 스타트업들에 투자를 해왔고 또 다양한 형태의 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협업의 유형에는 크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기술 제휴, 두 번째는 상품 제휴, 세 번째는 인프라 공유, 마지막으로 신사업 공동 추진이 되겠습니다. 각 유형별로 저희가 대표적인 사례를 중심으로 오늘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기술 제휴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저희 몰로코라는 회사는 글로벌 top tier advertising tech 스타트업입니다. 많이 아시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몰로코는 광고, 모바일 광고 targeting의 최적화 기술을 갖고 있고 세계적인 수준입니다. 이 회사가 제공하는 DSP, Demand Side Platform 서비스를 활용해서 저희의 모바일 targeting 퍼포먼스를 크게 개선을 했고요. 또 타겟 마케팅, 타겟 광고 솔루션이라는 것과 사실은 상품 추천 엔진이 속성상 굉장히 유사한 부분이 있어서 저희가 몰로코에 제안을 했습니다. 이제 기존에 몰로코가 기존에 갖고 있던 offering 외에도 새로운 offering을 한번 만들어 보는 게 어떻겠느냐. 그래서 우리 추천 엔진을 몰로코 엔진을 활용해서 공동으로 개발해 보자라고 해서 기존에 저희가 갖고 있던 추천 엔진 대비 좀 더 성능이 좋은 엔진을 개발해서 현재 적용이 되어서 활용 중입니다. 스켈터랩스는 음성 인식과 또 텍스트 의미 분석을 잘하는 그 영역이 굉장히 강점을 갖고 있는 회사인데 저희 홈쇼핑 생방송에서 쇼핑 호스트들이 멘트를 하는 것을 사실 심의 규정 준수 여부를 체크를 계속 실시간으로 해줘야 됩니다. 이 부분에 스켈터랩스와 같이 협업을 했는데요. 쇼핑 호스트의 멘트를 스켈터랩스의 음성인식 기술로 텍스트로 변환하고 그 변환된 텍스트를 분석해서 심의 규정에 위배가 되거나 좀 위험한 그런 멘트가 나왔거나 그것을 단어 단위, 구절 단위, 문장 단위로 파악을 해서 저희는 실시간으로 프롬프트로 전송해서 빠른 교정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저희는 목표로 하고 있고 스켈터랩스가 참여한 STT 영역은 이미 개발이 완료가 돼서 지금 활용 중입니다. 앞으로 더 고도화가 될 예정에 있습니다.
저희 GS 리테일, 홈쇼핑 등을 생각을 하셨을 때 쉽게 떠올릴 수 있는 것이 저희 채널 파워를 활용한 상품 제휴일 겁니다. 실제로 헬스 분야, 또 식품 분야, 그리고 리빙 가전 분야에서 저희가 저희 채널에서 많이 대량으로 판매를 해서 상호 간에 시너지를 내고 있는 그런 케이스를 잠깐 말씀을 드리면, 뉴트리라는 회사는 건강기능식품 제조 판매를 굉장히 잘하는 회사죠. 그래서 에버콜라겐, 즉 먹는 콜라겐을 저희 홈쇼핑 채널을 통해서 판매를 해서 올해만 취급에 한 800억 원 정도로 큰 대규모로 좀 판매를 잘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어서 유산균 제품도 저희 채널에서 잘 팔리고 있어서 저희 고객들한테 굉장히 큰 환영을 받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프레시지는 국내 밀키트 제조 1위 업체입니다. 이 업체와 함께 저희 회사도 신제품을 공동 기획한다거나 또 홈쇼핑 방송을 통해서 판매량을 극대화하는 그런 협업을 진행을 해오고 있고 굉장히 시장의 반응도 좋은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에브리봇은 물걸레 로봇 청소기 또 1위 업체입니다. 저희 홈쇼핑 채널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판매고를 올리고 있고 저희와 함께 또 공동 기획을 했던 그런 사례로 좋은 성과를 낸 사례로 지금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저희가 이 분야의 협업을 진행할 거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이 온라인과 홈쇼핑 등에서 저희가 판매 채널 협력을 했던 거라면 오프라인에서도 저희는 쿠캣이라는 회사랑 굉장히 많은 상품 기획과 또 판매 협력을 진행해오고 있습니다. 쿠캣은 10대에서 30대 정도를 중심으로 한 젊은 층을 대상으로 한 식품 분야의 컨텐츠 commerce 분야의 이제 선도 업체입니다. 굉장히 재밌는 컨텐츠 그리고 이 상품의 장점을 클리어하게 딜리버리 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 역량을 굉장히 잘 갖고 있고요. 그것과 더불어 이런 컨텐츠들을 commerce 쪽으로 잘 풀어낼 수 있는 그런 역량이 탁월한 회사입니다. 이 회사와 함께 김치 삼겹꽃찜, 그리고 딸기 속 우유 찹쌀떡과 같은 상품을 공동으로 개발해서 저희 판매 채널에서 굉장히 많이 판매를 하고 있고요. 앞으로 이 회사와 더 다양한 그리고 더 재밌는 협업들 많이 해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유형 상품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는 무형 상품까지도 공동으로 기획을 하고 저희 판매 채널을 통해서 많이 판매를 하고 있는데, 다노는 모바일에서 1대1로 PT 서비스를 제공하는 플랫폼입니다. 그것과 더불어서 다이어트 건강식품을 판매하는 다노샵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와 함께 이 bundling 상품을 구성을 해서 저희 TV 홈쇼핑에서 판매를 해본 사례가 있고요. 유료 전환율, 사실 무료 수강권에서 유료 전환율도 굉장히 50% 이상으로 나오고 있어서 좋은 포텐셜이 있는 걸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확장을 할 예정이고, 청소연구소의 청소 서비스 이용권 같은 것도 저희 고객들한테 반응이 좋아서 계속해서 홈쇼핑 채널을 통해서도 판매를 지속해 나갈 예정이 있습니다.
인프라 공유 측면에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희가 직접 투자를 한 건 아닙니다만 저희가 출자한 펀드를 통해서 관계를 맺고 있는 당근마켓. 이 당근마켓은 잘 알고 계시겠지만 hyper local 비즈니스의 성격이 굉장히 강합니다. C2C 간의 이제 거래 플랫폼인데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는 GS25 편의점도 hyper local 비즈니스인 거죠. 그래서 양사 간의 핏이 굉장히 잘 맞았습니다. 그래서 뭘 하고 있냐면 GS25 편의점에 유통기한 임박 할인 판매되는 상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이 마감 임박 상품들을 이 당근마켓 내 근처 탭에서 쉽게 찾아보실 수 있고 또 그 근처에 있는 편의점에 가서 바로 픽업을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협업을 해서 연동을 해놨고, 또 한편으로는 저희 GS25 편의점 내에 있는 박스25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사물함 서비스라고 보시면 되는데 당근마켓 유저분들이 쉽게 거래를 하실 때 활용하실 수 있도록 저희 인프라와 함께 연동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협업을 좀 진행하고 있는 측면이 있고, 또 한 가지 인프라 공유 사례는 스낵포와 저희가 진행을 하는 것인데, 스낵포는 B2B 간식 큐레이션 서비스라고 해서 사무실 공간 한 켠에 간식 코너를 마련을 해놓고 거기에 그 들어가는 스낵과 간식, 뭐 아이스크림, 음료수가 될 수도 있고 이런 여러 가지들을 스낵포가 대행해서 준비를 해놓고 또 큐레이션하는 그리고 운영을 대행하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이 스낵포 같은 업체가 갖고 있는 점포망 이런 것들을 저희가 마이크로 리테일망이라고 저희는 표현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사실은 GS25 단위의 어떤 점포로 액세스를 하지 못했던 그런 영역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회사에 투자를 하고 저희가 협력 관계를 만들어서 스낵포는 GS25 매장을 하나 운영하면서 그들의 물류 거점으로 활용을 하고요. 저희는 스낵포라는 고객 접점, 스낵포가 갖고 있는 고객 접점을 통해서 저희의 또 판매량을 또 끌어올리는 그런 양사 간의 상호 시너지가 나는 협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라스트 마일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투자한 회사가 두 군데 있습니다. 한 군데는 메쉬코리아, 또 팀프레시 두 군데인데요. 메쉬코리아는 부릉이라는 이륜 오토바이 배달 대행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 또 이륜뿐만 아니라 사륜까지도 확장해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IT 기반의 회사인데, 이 회사와는 저희가 계속 하고 싶었던 어떤 당일 배송 6시간 내 정도의 당일 배송이 되는 이런 서비스와 2시간이나 1시간 정도로 얘기할 수 있는 즉시 배송 서비스를 이 회사와 손잡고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그 과정에서 GS 홈쇼핑이 갖고 있던 수도권 물류센터 그리고 GS 리테일이 갖고 있던 전국에 있는 저온센터들을 포함하여 저희 인프라를 활용하는 측면, 그리고 메쉬코리아가 기존의 수도권 중심으로 갖고 있던 200여 개의 부릉 스테이션 이런 것들을 물류 거점으로 상호 간에 활용을 하면서 이런 빠른 배송, 배송 관련된 고객 경험을 끌어올리는 그런 작업들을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팀프레시는 새벽 배송 사륜으로 새벽 배송하는 3PL 업체 중에 점유율 1위 업체입니다. 이 업체는 저희 회사와 함께 신선 당일 배송 물량이 계속 이제 폭증을 하고 있는데 그 물량을 대응하기 위한 사륜 정규 차량에 대한 협력을 저희와 진행을 하고 있고, 좀 안정적인 물량 좀 배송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진행을 하고 있고, 또 팀프레시가 갖고 있는 이 물류센터가 새벽 배송에 좀 많이 초점이 맞춰져 있어서 저희의 당일 배송 때 또 같이 물류센터를 공유해서 GS 리테일의 물류 거점으로 활용하는 쪽으로 인프라 공유 협업이 진행되고 있고요. 또 중장기적으로는 새벽 배송의 전국 확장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갖고 있는 전국 물류망을 또 팀프레시와 함께 공유하면서 팀프레시의 서비스도 전국적으로 확장을 할 수 있는 그런 토대를 지금 마련하는 것이 진행 중입니다. 마지막으로 신사업 공동 추진 사례 말씀드리면 몰로코, 앞서 말씀드렸던 몰로코가 다시 한번 등장을 하는데 이 회사와 신규로 저희가 원래는 저희도 저희 앱이나 웹사이트 지면상에 광고 inventory들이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그것은 좀 구자 단위, 유저별 타겟 광고는 전혀 아니었고 어떤 구자 inventory를 구매를 하면 그 저희 vendor들이 광고를 할 수 있고 외부 분들도 광고를 할 수 있는 체제였는데 몰로코가 유저 단위의 타겟 광고를 할 수 있는 그런 최적화 솔루션이 있다 보니까 ad platform이라는 걸 저희가 같이 개발을 했습니다. 뭐냐면 GS 홈쇼핑, GS 샵에 입점해 있는 vendor사들이 저희의 유저들을 대상으로 유저 단위의 타겟 광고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상 광고 에이전시 비즈니스를 하게 되는 거고 저희의 광고 매출이 상승하는 그런 효과를 지금 가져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랑 같이 개발을 해서 저희는 먼저 적용을 해서 이미 좋은 성과를 내고 있고요. 몰로코는 저희와 함께 완성도를 높인 이 offering을 가지고 또 다른 이커머스사, 즉 first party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광고 에이전시 사업을 하고 싶은 다른 이커머스 사에도 해당 offering을 제안하고 실제로 지금 도입이 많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굉장히 저희뿐만 아니라 몰로코도 함께 성장을 한 좋은 케이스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한편으로 위쿡이라는 업체와는 저희가 food startup acceleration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쿡은 accelerating과 멘토링을 담당하고 저희는 프로그램을 후원하고 또 운영을 지원하는 형태로 협업이 진행 중이고 1기 넥스트 푸디콘이라는 것을 이제 잘 성공적으로 저희가 잘 마쳤고 육성 이제 기업 5개사에 저희가 유통 및 투자 우선권 정도를 저희가 이제 확보를 한 상태이고 1기 때 반응이 되게 좋았습니다. 1기 때 alumni 중에 한 회사가 이제 이번 행사에도 참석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스윗바이오, 그릭데이로 유명한 스윗바이오도 저희 넥스트 푸디콘 1기 alumni이십니다. 그래서 되게 유의미한 성과를 내고 있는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고 2기 프로그램은 restaurant meal replacement를 주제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시리즈 A부터 M&A까지 full spectrum을 address하는 투자 하우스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또 하나는 그 한 번 일회성 투자뿐만 아니라 저희가 생각할 때 저희 회사와 fit이 맞고 또 그리 멀지 않은 미래에 저희가 인수를 할 수도 있겠다라고 판단이 되는 회사의 follow-on investment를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인 성장을 함께 도모하고 지원하는 하우스이고요. 사례를 잠깐만 말씀드리면 저희 포트폴리오 중에 디지털 광고 성과 분석 솔루션, 그러니까 MMP 업체인 AB180에 저희가 2차 투자까지 계속했고 저희가 데이터 alliance 관련 관점에서도 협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미국 내 한인 대상 OTT 구독 서비스 제공하고 있는 ODK 미디어라는 회사에도 저희가 3번 투자를 했습니다. 지금까지도 굉장히 잘 성장을 하고 있는 회사이고 앞서 설명드렸던 프레시지도 저희가 1차, 2차에 걸쳐서 투자를 했습니다. 지금까지도 잘 협업하고 있고 좋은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저희가 pet sector는 좀 특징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펫츠비라는 회사에 저희가 투자를 하고 인수를 한 다음에 어바웃 펫이라는 서비스로 저희 자회사로서 운영을 하고 있고 펫프렌즈는 저희가 3차 투자를 연이어서 하고 최근에 IMMP와 경영권을 공동 인수하는 deal까지 완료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희는 저희와 fit이 맞고 저희가 이 성장성을 계속 믿고 저희와 함께 갈 수 있다는 비전이 있는 회사와는 정말 끝까지 갈 수 있는 그런 house로 positioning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대표적인 사례를 말씀드렸던 거고 이 외에도 되게 더 많은 협업들이 진행 중입니다. 저희는 앞으로 더 다양하고 더 재밌는 협업을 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저희 GS리테일 투자팀, CVC 팀 편하게 찾아주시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정사은 팀장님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